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는데요. 바쁜 농사일을 마치고 지금 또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자, 몇 개 되나요? 5개 모둠 세트 10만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금 있는 것도 있고요. 자, 금이 약한 것도 있고요. 금무지도 있어요. 금 5개 세트는 아니에요. 그랬으면 가격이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자, 1번이고요. 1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금이 있는 애도 있고요. 자, 에보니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군생으로 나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도 있고요. 치와도 있는데 이렇게, 자, 이렇게 애들을 촬영하다 보면 여러분 이렇게 물을 조금 약하게 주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판매되는 아이들은 배송 과정에서 포장을 하기 때문에 물을 듬뿍 하고 있으면 그 열을 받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많이 아파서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물을 조금 굶기는데 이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또 여름이기 때문에 물을 좀 굶기는 것도 있고요. 5개, 자, 풀샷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 사이즈 잠깐 볼까요? 이렇게 했을 때 한 7cm 정도. 이 아이도 뭐 7cm 나오고요. 마리아를 한번 볼게요. 한 4.5 정도. 치와는 한 4cm 나와요. 자, 1번입니다. 5개 모둠 세트 가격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번입니다. 모둠 5개 가격 10만원이고요. 자, 좀 가까이 가서 찍어 볼게요. 이 아이는 3도 군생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리아, 에보니, 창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을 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이 약해서 모둠 5세트 10만원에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를 볼게요. 이 아이는 한 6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는 조금 클 것 같은데요. 한 9cm 정도 나오고요. 자, 한 7cm 다 크기가 비슷비슷합니다. 얘는 한 엽으로 되어 있네요. 한 6cm 정도 됩니다. 자, 5개 모듬 세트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입니다. 5개 모듬 가격 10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 에본이고요. 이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색깔이 좀 다르게 예쁘게 입장에 나 있더라고요. 자, 이 아이 사이즈 작지만 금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금이 약한 5개 아이들 10만원에 선보이고 있어요. 이 아이는 호피고요. 자, 마리아 이두입니다. 자, 그러면 좀 큰 아이 사이즈를 볼게요. 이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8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한 3.5 정도 돼요. 자, 전체 샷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자, 3번입니다. 5개 모듬 세트 가격 10만원 동일합니다. 이 아이는 2두고요. 이렇게. 자, 천천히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이렇게 얼굴 돌려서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나와요. 2두입니다. 5개 모듬 가격 10만원 동일하고요. 한 3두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자, 두 번째 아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엄마를 커팅하고 난 자리에 아이들이 하나, 둘, 예, 3두 정도 있어요. 자, 이 아이도 한 자구는 하나, 둘, 셋 전체가 한 6두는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 큰 아이 사이즈만 한번 볼게요. 9cm 되고요. 이 아이는 한 4cm 정도, 8cm 나옵니다. 자, 4번이고요. 5개 모듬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요 전체 아이들이 다 요렇게 가격 20만원에 이렇게 모듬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요 구성으로 몇 개 아이 판매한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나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은 수만 준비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전체 아이 이렇게 자, 개별 아이 천천히 갈게요. 이 금이 아주 약한 아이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뭉치도 있고요. 살짝 살짝 금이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다 작아요. 제가 제일 큰 아이하고 작은 아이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 한 6cm, 6.5 정도 되고요. 아주 작은 아이는 한 3cm, 3cm 정도 돼요. 대체적으로 크기는 작지만 알찬 구성입니다. 모든 아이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여러분. 이고요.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실뿌리가 아주 많이 나 있어요. 활착전입니다. 이제 가을을 맞이하니까 이 아이는 뿌리에 이제 힘이 있는 아이의 실뿌리가 많이 났고 튼튼합니다. 자, 흙에만 이제 활착이 하면 가을과 동시에 아주 잘 자라줄 거예요. 금이 복륜으로 잘 들었습니다. 마리아를 정말 많은 종류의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 아이는 좀 특별한 아이랍니다. 가격은 그래서 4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제가 한 9cm 정도 나와요. 자, 항공사진 보시고요. 아이를 조금 더 가까이 촬영하겠습니다. 복륜으로 잘 들었어요. 그죠? 색감도 조금 특별한 아이랍니다. 실뿌리가 많이 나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한 보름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곧 가을이 다가옵니다. 우주목 백금 12아이 가격 10만원이고요. 하얀색으로, 그리고 또 붉은 기도 있으니까 아이들이 예쁜 것 같아요. 화장을 한 듯한. 우주목은 이제 12아이를 다 구매하기가 조금 그러신 분들은 낱개로도 가능해요. 그래서 몇 개만 필요하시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원하는 개수만큼도 보내드립니다. 근데 5만원 미만은 택배비 별도 4,000원 있어요. 자, 12개 아이. 그렇다면 제일 큰 아이 사이즈가 5cm는 나와요. 그죠? 대체로 높이를 한번 보면요. 제가 봐서는 한 높이도 한 4cm는 되는 것 같아요. 자, 7번입니다. 우주목 백금 12아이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에보니 4두고요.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름에는 조금 물을 굶겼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름에도 물을 줘야 됩니다. 이 아이들은 식물 생명체이기 때문에 물은 필수예요. 그죠? 저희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물은 주되 이제 날씨나 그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조금 아이를 굶기기도 하는데 물을 또 확 줘도 아무 걱정이 없는 가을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뭐 아무 탈도 없고 애는 너무 잘 크고 그래요. 이 아이는 이렇게 분양을 시키는데 가격은 5만원 되고요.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제일 큰 아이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나와요. 자, 8번입니다. 에보니 4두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9번입니다. 호피 마리아 금 가격 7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오고요. 자, 가격 7만원. 여러분 호피 마리아 하나씩은 갖고 싶으셔서 문자 연락이 정말 많이 오는 아이입니다. 호피 마리아의 그 특색, 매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저렴하게 7만원에 이렇게 이 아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창금입니다. 가격 4만원 되고요. 금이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죠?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금입니다. 오로지. 물론 금이 상태가 똑같을 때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한 7cm 정도 돼요. 자, 10번입니다. 창금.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11번이고요. 호피 마리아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본 호피 마리아와 그 애는 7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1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동일한데요. 그죠? 자, 금만을 평가합니다. 오로지 호피 마리아 금. 사이즈는요, 이 아이도 6cm 정도 나와요. 자, 11번입니다. 가격은 15만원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이고요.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하얀색 진주가 잎 전체에 다 골고루 뿌려놨는데 요 밑에는 조금 요 두 잎장은 금이 강해요. 그죠? 하지만 녹음 보입니다. 올금은 아닌 듯해요. 자, 엄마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엄마처럼 아이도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돼요. 자, 12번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마리아 7두고요. 가격 10만원입니다. 금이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약해요. 그래서 7아이지만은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마리아고요. 자, 군생입니다. 요렇게. 그래, 그나마 요 큰 아이예요. 요 아이가. 그래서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 전체적으로 한 4cm 정도요. 그냥 아이들이 아직은 많이 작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이들은 조금 더 키워서 가을에 따로따로 분가를 시켜야 돼요. 자, 7아이입니다. 13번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마리아. 자, 가격 7만원 되고요. 금이 약하기는 보이시죠? 자, 청입술 보시고요. 사이즈는 조금 영상이 좀 어둡게 나오는 듯해요. 자, 커튼을 쳤기 때문에 약간 실제보다는 어둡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금 표현이 잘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사이즈도 한 6cm 조금 안 돼요. 5.5 정도. 14번입니다. 마리아. 자, 가격은 7만원 되겠습니다. 5번 에보니입니다. 아이 한 명 있고요. 가격은 12만원 되겠습니다. 아이도 제법 커요. 그죠? 거의 뭐 엄마하고 잘 닮은 아이, 자구 하나 있는 아이입니다. 에보니고요. 에보니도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도 많듯이. 자, 사이즈는 9cm 나오네요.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격이 12만원입니다. 입니다. 중투 마리아 철화예요. 가격 17만원입니다. 뒤편에 보시고, 자, 중간에 금이 이렇게 한 줄로 쫙 꺼여 있어요. 그죠? 그래서 중투 마리아라고 합니다. 마리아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죠, 여러분? 철화. 자, 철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철화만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8cm 조금 안 돼요. 항공사진 보시고요.
16번입니다. 중투 마리아 철화금 가격 17만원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우주모 백금 12아이 가격 10만원입니다. 상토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바로 흙으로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하얀색이 선명하죠. 그죠? 12아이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를 보면 풀분이 한 12cm 정도 되니까 한 3, 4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이들 사이즈를 보면. 17번입니다. 12아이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여러분. 8번입니다. 마리아 군생이고요. 제가 세알이다가 개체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죠? 자, 이 아이가 제일 큽니다. 그래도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마리아입니다. 금에서 나왔지만 금이 아주 약해서 이렇게 여러 아이들을 10만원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볼까요? 엄마 사이즈는 한 7cm 나와요. 자, 18번이고요. 마리아 군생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자구 하나 있고 실뿌리입니다. 여러분 금은 잘 들었어요. 그죠? 가격 10만원에 저렴하게 드릴게요. 금을 갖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아이 살짝 들어볼게요. 뒤에는 이렇게 자구도 잘 나와 있고요. 실뿌리 정도면은 뭐 금방 활착할 거예요. 가을이 다가오니까. 아이도 금은 잘 들었어요. 엄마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자, 가격 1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나와요. 19번입니다. 마리아 금 자구 하나 있고요. 가격은 10만원인데 실뿌리입니다. 여러분. 10번입니다. 엘콘 복륜금이고요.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요즘 저희들도 엘콘이 없을 정도예요. 그만큼 수요가 많아서 예, 아이들이 그래도 번식하는 데는 시간은 필요하잖아요. 그죠? 계절에 따라서도 속도도 많이 틀리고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사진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일을 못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유튜브에 올립니다. 자, 아주 큰 아이고요. 가격 50만원 되겠습니다.
요 정도면은 우리가 감히 이 말을 잘 안 쓰는데 완벽하게 금이 들었습니다. 요 말을 해도 손색이 없어요. 자, 전체 아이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렇다면 이 아이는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 한 12 조금 안 돼요. 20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10번입니다. 엘콘 복륜금이에요. 가격 50만원. 앞에 아이와 동일합니다. 이 아이도 금은 아주 잘 들었어요. 그죠? 여기가 요 입장이 조금 마음에 걸리시죠? 저도 그래요. 하지만 요 입장 하나 때문에 아이를 선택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요 입장을, 나오는 입장을 보면은 아이는 저희들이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는 꽤 나갈 것 같습니다. 한 11, 12cm 정도 됩니다. 21번이고요. 엘콘 복륜금 50만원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수요일 오전 엘콘 복륜금 가격 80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항공에서 전체 컷을 먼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가까이 가서 이 모습을 보시면 돼요. 엘콘 백복륜금. 속립장 보니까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죠? 자, 멋진 아이 모주용으로 데리고 있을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끝에서 끝으로 하면 한 15cm 정도 돼요. 엘콘 복륜금 가격은 80만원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좀 늦었어요. 아침에 새벽부터 급한 일이 있어서 처리하고 여러분들께 그래도 월요일 오전 말고는 매일 찾아뵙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엘콘 대품도 있고요. 어제는 밭에서 자라는 작은 아이들도 소개해 드렸고요. 마리아 종류 있고, 그리고 저렇게 금이 좀 약한 아이들 모둠 세트도 준비했습니다. 항상 가격대를 골고루 하려고 구성을 하려고 많이 고민을 합니다, 여러분. 비싼 거는 아주 비싸고 저렴한 아이는 또 그 저렴한 아이대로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라 약하고 무지인 경우가 있지, 어느 한 아이 소중하지 않는 아이들은 없어요.
자, 그래서 본인이 봤을 때 또 상황에 맞게끔 또 키우는 환경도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모든 걸 고민을 거쳐서 하나하나 신중하게 구매하시는 거를 달님이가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찍을 때는 제가 적절하게 종류도 그렇고 가격대도 그렇고 또 다른 아이들 또 찾아보시고 또 고민하시는 거 알기 때문에 구성을 하기 전에는 많이 신중을 기합니다. 오늘 날씨가 막바지라는 뜻이에요. 그죠? 항상 선선한 바람이 불기 전에는 한 일주일, 열흘 정도는 막바지처럼 정말 무더위가 기성을 부리죠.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님이 인사드렸습니다.